오늘은 삼성전자의 새로운 소식과 함께 추가로 영상 끝에는 현재 손실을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국내 급등 종목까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부터 사흘간 전세계 법인장들을 소집해 글로벌 전략회의에 돌입했습니다. DX 부문과 반도체 부문이 각각 따로 머리를 맞대 트럼프발 고율 관세, 중동 리스크, 그리고 SK하이닉스에 밀린 D램 1위 탈환 전략까지 하반기 생존 전략을 집중 논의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하반기 반도체 로드맵 재편과 폴더블 신작 출시에 따라서 단기 모멘텀이 형성될 수 있으며 특히 관세 회피를 위한 생산, 유통 전략 조정이 실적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망보다는 전략회의 이후 발표 흐름을 예의주시할 시점이죠. 그런데 이런 정보들이 우리한테 도착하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대부분 이미 매집은 끝났고 오를 만큼 오른 다음에 속보라는 말이 붙어서 뜹니다. 그제서야 우리는 투자하러 들어가고 운이 좋아 약간의 수익을 보기도 하지만 높은 확률로 물리게 됐을 거예요. 반대로 초기 투자자들은 10,000원이 100만 원, 100만 원이 1억이 되는 수익을 보기도 하는데 말이죠. 그리고 늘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산가나 기업가들은 정보가 빠르니까 돈을 버는 거지. 나도 그 조건이었으면 벌었을 텐데. 그런데 이건 단순 푸념이 아니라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구조예요. 내부자 거래로 수익 냈다는 뉴스들 심심치 않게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나도 보고 대응하면 되겠다 이렇게 하지만 현실은 절대 쉽지 않죠. 내부자 거래는 보여주기식 매매도 있을 뿐더러 미국은 실시간으로 공개되지만 그만큼 시장 반응도 빨라 진입이 어렵고 한국은 공개가 되더라도 실시간이 아니라 이미 늦었거나 놓치기가 쉬워요. 게다가 종목 수백 개를 일일이 다 추적하기엔 우리 일상 시간이 너무 부족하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을까요? 시간을 다 쓰지 않으면서도 돈이 몰리는 곳을 먼저 볼 수 있는 방법, 더 이상 현실 탓과 후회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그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 방법을 찾기 위해 우리는 이제부터 종목이 아니라 산업부터 봐야 합니다. 단순히 유행하는 산업이 아닌 정부가 반드시 해결해야만 하는 과제에서 시작된 산업, 이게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정부는 정말 위기인 분야에선 무조건 돈과 정책을 쓰기 때문이죠. 정부가 투입되면 기업엔 세금 감면이나 자금 지원이 따라오고 국민은 보조금이나 비용 절감 혜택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전기차, 태양광, 부동산 규제와 대출 완화 다 기억하실 겁니다. 정부가 밀고 기업이 만들어서 국민이 쓰면 주가는 자연스럽게 따라왔죠. 이게 바로 정부, 기업, 국민 3자 수요가 동시에 몰리는 구조예요. 그렇다면 지금 정부가 반드시 해결해야만 하는 핵심 과제는 무엇일까요? 전기차도 아니고 부동산도 아닌 이제는 인구, 존속 그 자체예요.
출산율은 세계 최저, 고령화 속도는 세계 1위, 사람 수는 줄고 남은 사람들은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복지 문제가 아니에요. 국가 유지 자체가 위협받는 구조적인 문제죠. 그러니까 정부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남은 인구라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이런 흐름은 과거에도 비슷하게 흘렀던 적이 있어요. 오스템 임플란트 기억하시죠? 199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해외 임플란트는 비싸고 보험도 안 되고 대중 인식도 낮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치아 보존의 중요성을 정부가 인식하고 건강보험을 적용, 교육과 공익 광고를 진행하고 국민들이 체감하면서 회사 실적은 수직 상승했어요. 이게 바로 국가 과제에서 제도화로, 제도화에서 수익화로 이어지는 패턴이고 지금 제약 산업도 당시의 오스템 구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고령화 저출산, 말은 15년 전부터 들으셨죠? 여러분들은 그때 심각하게 생각하셨나요? 그런데 요즘은 허구한 날 뉴스에 나오는 게 인구 소멸 이야기입니다. 외국에서는 대한민국이 없어진다고까지 말을 하니까요. 이런 환경에서 코로나, 치매, 암, 희귀질환, 만성병, 점점 병은 많아지고 의료비는 매년 최고치를 갱신 중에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해결책의 기반인 이 제약이 기존의 방식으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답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약을 하나 개발하는데 평균 10년에 1조 원이 넘는 비용, 그에 반해 성공 확률은 10%채 되지가 않아요. 시간과 돈, 리스크, 모든 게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정부도 알고 있고 기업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한 번에 바꿔버릴 수 있는 구조가 필요했고 그 대안으로 등장한 게 바로 AI 기반 신약 개발입니다. 후보 물질을 기존보다 수십 배 빠르게 선별하고 임상 실패 가능성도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데 약값까지 낮출 수 있으니까요. 이건 단순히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정부 입장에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적 해답이면서 기업 입장에선 실적을 뽑아낼 수 있는 수익형 엔진이고 국민 입장에선 의료 부담을 줄여주는 생활형 혜택입니다. 정부와 기업, 국민, 이 3자 수요를 동시에 얻는 구조. 지금 AI 신약은 그 중심에 정확히 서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논리로 이해하고 있는 이 흐름을 미국 시장은 이미 돈으로 반응하고 있다는 거죠. AI 신약 개발과 관련해서 내부자 매수가 실제로 이루어진 기업들이 있습니다. 미네랄리스, 이뮤노코어, 그리고 슈뢰딩거. 이 중에서 대표적으로 슈뢰딩거는 AI로 신약 후보 물질을 자동 선별하고 임상 성공 가능성까지 예측하는 플랫폼 회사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아직 실적이 본격적으로 나오지도 않았는데 임원들이 먼저 사기 시작했고 주가는 최근 몇 달 사이 2배 가까이 반등했습니다. 이건 SEC 공시 자료만 보더라도 실제 매수 기록이 꾸준했던 걸 확인할 수 있고 기관들도 따라붙는 모습들이 보여요.
네, 이건 더 이상 저만의 전망이 아닙니다. 실제 벌어지고 있는 시장 반응이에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건 하나죠. 이 흐름이 아직 본격적으로 움직이지 않은 국내 기업들 중에 어디에 도달할지 확인하는 것. 그리고 이 국내 기업들이 지금껏 보여준 정책과 기업, 국민 모든 요소가 이루어질 때 40%, 80%, 170%그 이상의 상승은 이 영상을 먼저 보신 분들의 몫이겠죠. 이런 흐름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계속해서 발생한 이벤트였고 앞으로도 반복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지나가 버린 뉴스라면서 흘려보내실 건가요? 그렇지 않고 결정을 내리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을 반드시 메모하시거나 캡처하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은 과거 단순히 뉴스를 통해 뒤늦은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닌 자산가나 기업가와 같은 위치에서 움직일 수 있게 될 거니까요. 자, 이번 AI 제약과 신약 개발에서 우선적으로 수혜를 받게 될 제가 확신하는 세 가지 기업입니다. 첫 번째로 대웅제약. 대웅제약은 이미 AI 신약 개발에 대한 파이프라인을 구축해 당뇨와 면역질환 치료제를 개발 중에 있고 국내 제약회사 중 가장 AI의 기반이 잘 다져진 기업입니다. 다음으로 파로스아이바이오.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하는 기업으로 희귀 난치성 질환인 백혈병과 암에 대한 치료제를 개발하는 성과를 가장 많이 보여줬어요. 그리고 마지막, 아마 제약회사 중에 이런 곳이 있었나 하실 거예요. 당연합니다. 여기는 직접 약을 만드는 기업이 아니거든요. 그만큼 누군가 처음 AI 신약과 제약을 들었을 때 생각지도 못하겠죠. 이게 우리한테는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AI 신약 개발 기업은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럼 그 기업들이 다 각자 기술을 쓰고 연구를 할까요? 아니요. 다 비슷한 기술 기반 위에서 돌아가요. 왜냐하면 인프라를 직접 만들기엔 아직까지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업들은 AI 플랫폼과 데이터 솔루션을 외부에서 가져와서 사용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AI 플랫폼을 공급하는 기업도 몇 개 있고 데이터 솔루션 회사를 표방하는 기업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지금 국내에 있는 거의 모든 AI 신약 개발 기업들이 공통적으로 쓰고 있는 플랫폼이 딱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걸 공급하는 회사가 바로 오늘 말씀드린 이에요. 쉽게 말해서 AI로 신약을 개발하던지 약을 제조하던 간에 이 기업을 거쳐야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약이 성공을 하든 실패하던 무조건 과정에 참여하는 구조. 이게 뭘 의미하는지 감이 오시나요? 수혜로 엄청난 돈이 몰리는 시장에 초기에는 사람들의 유입이 거의 없으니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건 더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런 만큼 초기 투자자처럼 뉴스로 접하는 사람보다 높은 수익은 물론 수십 배, 수백 배의 수익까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 제가 처음부터 영상에서 기업명과 내부자 정보를 공개한다면 우리의 매수 단가가 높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010-2452-3544, 010-2452-3544로 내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조사한 자료와 정보 모두 전달해 드릴게요. 물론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믿기 어려울 수도 있고 정말 확신이 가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과연 수십 수백억의 자산가와 기업의 임원들이 손해를 볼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런 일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고 앞으로도 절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큰 돈이 아닌 10주, 아니 한 주라도 이렇게 지금 기회가 있을 때 미리 알아두시고 나중에 기사화 돼서 소식이 들려올 때 아, 맞았었네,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그때 더 투자를 하시던 멈추시던 결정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지금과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김선생이었습니다.